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제이입니다. 상시작전 구독과 좋아요 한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의 종목 가스고요 이게 오전장부터 신규 코인보다 기존 코인들 상승을 하면서 다시 불이 붙으면서 시장에 활력을 넣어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방향성과 앞으로의 전망 알아보면서 다시 한번 짚어드리겠습니다. 요즘 코인 시장이 굉장히 뜨겁습니다. 하지만 막상 코인판 들어와 보니 왜? 내가 산 코인은 오르지도 않고 저쪽 건너편 코인 룸 네트워크는 한달만에 1200 200% 가스 코인도 똑같이 1,200%라는 경이로운 상승률을 보이면서 막상 사고 싶어도 이게 또 너무 오른 상태라서 매수하기 두려우셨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미리 차트를 보고 코인을 선점하실 수 있도록 저 트레이더 제이를 사랑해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여러분들도 직접 매매하실 수 있도록 직접 제작한 차트의 정석 이북을 선착순 100분께 드리겠습니다. 직접 보고 공부도 하시면서 유료 리딩방 가입하실 필요 없이 직접 물고기를 잡는 방법 상세하게 담았습니다 영상 하단에 010-8497-2490제 번호로 숫자 8이라고 문자 한통 남겨주시면 차트의 정석 이북도 받아가시면서 단기급등정보 매번 문자 받아보시 고100% 무료로 소통방 입장하시면서 저 트레이더 제2의 관점을 공유 받으시면서 소통 가능하십니다 금전적인 요구 100% 없습니다 편하게 문자 주시면서 내용 받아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현재 이틀 전인 12월 18일 에도 구독자분들 중에서 매수하신 분 있어서 제가 세이코인 영상에도 추천드렸던 코인이죠. 이렇게 매수 목표가 말씀드리면서 예 추천을 드렸는데 이분도 일하시느라 바쁘실텐데 이렇게 짬을 내서 글을 하시고 수익을 보셨습니다. 영상에서도 제가 언급을 해드렸지만 이렇게 실시간으로 소통하시면서 언제든지 종목 받아 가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대응을 항상 강조드리고요. 이 부분 금전적인 요구 없이 구독자 분들이라면 100%다 받아 가실 수 있는 혜택입니다. 편하게 영상 하단에 제 번호로 숫자 8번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이 모든 혜택 다 받아 가실 수 있고 이어서 오늘의 종목 가스 한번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그동안에 기간 조정이 꽤 많이 나왔죠. 일봉상 보시더라도 내려오면서 이건 거의 한달 넘게 조정을 받고 한 차례 더 꺾일 수는 있겠으나 조정은 받을 대로 거의 다 받은 상태라 보시면 되겠고 지금 한 시간 봉상, 추세는 현재 상승을 그려줄 준비를 하고 있다. 우선 지금 자리에서 13,000원까지 저항을 받을 수는 있겠으나 우수히 많은 저항이 지금 현재 있는 상태고 여기서 준비를 잘 하셔야지 앞으로의 대응 철저하게 하실 수 있겠죠 제가 드리는 솔루션대로 잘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이럴 때일수록 이제 준비를 잘 하셔야 되는데 이렇게 제가 직접 준비한 세력 분석 자료, 매수부터 매도, 목표가, 단기, 중단기까지 전부 자료 하나에 다 담았으니까 우리 여러분들은 더 이상 이제 투기가 아닌 투자를 목표로 준비를 하시길 바라겠고요. 앞으로의 불장 대비 여러분들 시드 늘리시면서 졸업하실 때까지 제가 다 도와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은 현재 두 달간의 기나긴 횡보 끝에 상승 추세를 만들어내며 큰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날봉상 어센딩 드라이앵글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지금은 어느덧 작은 추세 속 삼각 수렴을 형성. 추세 반전을 다시 노려보는 자리를 형성했는데요. 큰 추세상 아직 하방으로 갈 여력은 없기 때문에 걱정하지 말고 대응 잘 따라오시면 됩니다. 코인 시장은 굉장히 트렌드가 빨리 바뀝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장투와 실제 장투는 매우 다르죠. 그 안에서 사이클이 돌아와서 꼭그 상승분을 챙겨가는 세력들과 정보력을 바탕으로 하는 코인 소수의 투자자들이 대부분 저점에 매수해서 고점에서 개미들을 털어가죠. 이번에 가장 핫했던 코인 여러 분들 아시나요? 단기간에 1,200%의 상승을 이뤄냈던 룸 네트워크 아니면 가스 이 코인들은 지난 하락장 동안 세력들의 꾸준한 매집을 통해서 나온 스몰캡 코인 중에 큰 시세 분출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진짜 메타는 바로 솔라나 같은 코인과 아발란체 같은 기술력이 좋은 코인들 그리고 생태계에 관련된 코인들 중 밈코인이 현재 굉장히 핫하게 움직이는 모습 보이실 겁니다 현재 대부분 코인들이 상장할 때 항상 나오는 퍼포먼스 업비트 빗썸에서만 거래 하시는 분들은 해외에서 시세 형성이 되고 상장이 되는 걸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대부분 내가 산 코인은 왜 오르지 않을까 이런 부분은 이제 고민만 하시지 트렌드의 흐름을 파악하지 못한 채 나는 나이가 많아서 코인을 몰라서 해외 거래소 써본 적이 없어서 못하겠다. 대부분 그렇습니다. 업비트에 새로 상장한 미나 코인 그리고 이번에 코인원 거래소에서 상장한 봉크 코인 이 코인이 도지 코인 이후로 민 코인으로 한국에서 유명한 코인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 상장된 가격과 해외에서 그동안 올렸던 가격, 여러분들은 확인하셨나요? 대부분 제2의 도지다 하니까 따라서 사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지금 현재 해외 거래소에 이렇게 상장이 많이 되어 있고, 메이저 거래소인 바이낸스, 바이비트, 게이트아이오 코인베이스까지 이렇게 메이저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음은 분명히 이유가 있겠죠. 이미 23,000% 이상 상승을 한 시총 5 2건까지 들어온 이 코인을 정확한 시세 형성도 모른 채 사신다면 그건 더 이상 투자가 아니라 투기가 아닐까요? 보통 마트에서 인터넷 쇼핑에서 물건을 구매할 때는 최저가 이것저것 따져보고 사실 텐데 왜 투자에 있어서는 그저 유행으로만 따라가려고 하는 걸까요? 이 본질 해결 방안을 제가 직접 들고 왔습니다. 저 트레이더 제인은 2017년 불장 박상기의 난 그리고 은성수의 난 2021년 5월, 부다빔 그리고 지금 시장까지 살아남으면서 그동안의 트렌드 분석, 실질적으로 코인은 본질적인 기술력이 있는 이더리움이나 에이다, 아발란체, 솔라나, 이런 코인들도 있지만, 트론같이 저스틴 썬이라는 마케팅의 천재, 도지코인 같은 민코인을 선동하며 시장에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한 일론 머스크처럼 이런 힘이 있는 사람들은 결국에는 본인이 산 저점의 코인을 개미들의 힘이 있어야 큰 수익을 낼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의 마케팅을 잘 활용했다고 볼 수가 있고요. 이와 같이 미리 이런 코인들 우리가 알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지만 모두가 아는 코인은 세력들이 쉽게 개미들을 태우지 않을 겁니다. 저는 이런 트렌드 파악을 모두 한뒤 이미 새로운 코인들 제 구독자분들이라면 포트폴리오에 구성하실 수 있도록 제가 직접 분석한 자료 아낌없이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이상한 사기꾼들처럼 금전적인 요구하지 않습니다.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이것만 눌러주시고 저 트레이더 제이를 사랑해주신다면 더욱더 좋은 컨텐츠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하단 제 번호로 숫자 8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오늘 말씀드린 내용 실시간으로 바로 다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제가 이전에 영상에서 추천드렸던 월드코인 업비트에는 없는 코인이라 대부분 시청자분들이 모르고 그냥 넘어 가셨을 텐데요 우선 영상 보면서 짚어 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코인 월드코인 내용 짚어 드리면 바이낸스 차트만 보시더라도 똑같이 상장을 하고 흘리는 모습 아직까지 추세를 흘려가면서 지금 올리고 있죠 이슈는 있었지만 추세는 꺾지 않 겠다 그러나 의지가 보이는 그런 차트 고요 지금 여기서 뚫어만 준다면 이제 이 꼬리까지도 남지 않았다 이제 앞으로의 대응이 되게 중요한 시점이죠 이게 시 총도 작은 코인에다가 이장까지 받쳐주면서 상승을 하게 된다면. 4년도에 이 메이저, 메이저 코인이 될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그런 코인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보시다시피 제가 말씀드린 구간에서 하루 만에 70%, 약 이틀 만에 80% 가까운 큰 수익률을 만들어 냈고 지금도 다시 상승 추세를 만들어 가는 패턴을 그려내고 있습니다. 지금 이미 실시간 소통방 이용하시는 분들, 구독자분들, 그리고 문자 받아보시는 구독자분들은 이미 수익을 내시면서 또 새로운 포트폴리오 플리어 구성에 맞게 준비 중에 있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 중에 단기적인 타점, 중단기적인 타점 같이 알려드리고 있지만 이렇게 히든 종목을 가끔 영상에서 풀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이 영상에 올라가기 전에 미리 받아보셨다면 좀더 좋은 구간에서 매수를 받아보실 수 있었겠죠? 하지만 그렇다고 지금 현재 끝난 게 아닙니다. 지금 제가 준비한 몇 가지 히든 종목들 아직 더 준비가 되어 있고 24년 불장 전에 구독자님들 시드 늘리면서 불장 때 제가 전부 졸업시켜드리는 게 목표입니다. 지금 보시는 자료 영상 하단에 제 번호로 숫자 8 하나만 남겨주시면 실시간 대응하실 수 있는 소통망 참여하시면서 구독자분들 한분한분 한분 받아보실 수 있는 문자 매번 나오는 단기타점, 장기타점, 포트폴리오 구성하실 수 있도록 문자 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바라겠습니다. 저는 트레이더 제이였구요. 앞으로 더 좋은 컨텐츠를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